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할아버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찬수하고 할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전화로 나누었는데 그런 우리 외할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우리 삶에서 그 증거로 가지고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어요. 여기 화면에 보이는 손동희 씨는 손양원 목사님의 장녀이신데요. 희선이 이모하고 최근까지 왕래가 있으셨던 분입니다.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을 아시나요? 잘 모르시는 분은 인터넷을 찾아보시고요. 손양원 목사님은 평양신학에서 할아버지하고 친구셨고요. 순천에서 일제시대 때는 신사참배를 피해서 숨어 계셨고 그 순천 반란 사건 때 아들을 잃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신사참배를 안 하시기 때문에 숨어 계실 때 어린 딸들은 저희 애린원에 보내셔서 이 손동희라는 그 당시에 한 12살 정도 된 따님은 애린원에서 자라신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하고 인연이 있는데 이러한 이분의 증언에 내가 12살 때 구포 애린원에 갔다. 거기 한정교 목사님이 어떻게 어떻게 또 도와주셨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 아버지 기억에 의하면 손양원 목사님이 또 감옥살이도 여러 번 하셨는데 감옥에서 나오면 바로 구포 애린원의 할아버지를 만나러 오셨다고 해요. 왜냐면 아이들도 거기 있었으니까. 그런데 아버지 기억에 의하면 어떻게 그렇게 밝고 유쾌하셨는지 참 신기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애린원 얘기를 하기 위해서 손양원 목사님 얘기를 했고요. 또 나는 할아버지 얘기를 할 때 영국의 조지 밀러를 생각합니다. 조지 밀러는 고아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데요. 원래는 독일 출신의 목사님입니다. 영국도 굉장히 어려운 시절에 런던에서 수백 명의 고아들을 데리고 돌보셨던 조지 밀러 목사님이고요. 그러한 영국에 그러한 조지 밀러 목사님이 계셨다면 한국에는 우리 한정교 외할아버지가 계셨다라고 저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평양신학교에 다니신 게 8년 동안 평양신학교에 다니신 건 아니고 요번에 이모 책을 보니까 8년 동안 계셨는데 처음 7년은 이제 거기 commissary에서 일을 하셨고 나중에 용기를 내서 다 학교를 가셔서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엄마까지 신학교에 다니신 걸로 되어 있어요. 거기서 주기철 목사님, 그 순교자, 소설 순교자의 모델이죠. 주기철 목사님하고도 친구셨고요. 손양원 목사님하고도 친구셨습니다. 애린원 초기 그림은 이렇습니다. 38년부터 이때는 구포에서 그냥 사랑의 가정을 이루신 거죠. 땅을 일구고 염소를 키우고 농사를 짓고 집을 짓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정말 사랑의 공동체였던 것이고요. 선교사들이 물질적으로 또는 뭐 다른 여러 가지로 도왔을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사랑의 가정이 아니라 하나의 제도적인 institute 규모의 애린원이 생기게 된 것이죠. 할머니가 우리 할머니 <laughs> 사진이 보이는데 <laughs> 은수 어머니 사진도 보이고 그때 미군들이 와서 열심히 뭐 선물도 주고 돈을 전달을 주면 이제 증명사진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할머니가 가끔 사진에 나오십니다. 애린원 이후에는 이제 전쟁이 끝났고 60년대부터 또 늘 바닷가에서 활동하게 하시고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활동을 하게 하시고 여름마다 또 교회 행사를 했던 그림들이고요. 이러한 애린원의 그림, 70년대부터 할아버지는 어린이집을 하셨고 할아버지 자녀들의 사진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한번 교회에서 설명한 내용이었는데요. 여러분하고 나누려고 녹음을 해봤습니다. 마칩니다.